월요일님 착장입니다. 끝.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분. <laughs> 뭐? 이 착장이 뭐 촌스럽다고? 이 착장이 유행이 지나갔다고? 스키니가 유행이 지나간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럴 거면 티비 속에 나오는 예쁘다고 하는 여신들은 스키니를 입으면 안 돼요. 그리고 이게 바로 꾸안꾸. 흔히 남자들이 청바지에 티셔츠 입은 여자가 예쁘다 라고 말씀하잖아요. 그 청바지는 스키니여야 되고 그 티셔츠는 살짝 비침이 있거나 살짝 노출이 있는 거 입었을 때 남자들이 좋아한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꾸안꾸. 연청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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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good. 이분은 얼굴은 저는 알아요. 과거에 봤기 때문에. 키가 좀 작으신 분이신데 얼굴에 매력이 엄청납니다. 오버핏 셔츠 단추 세 개 안 풀어도 돼요. 풀었을 때 본인의 바스트 라인까지 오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지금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세 개를 풀자니 여기까지 내려와서 앞섬이 해질 것 같아요. 그런데 두 개를 풀자니 뭔가 살짝 어색해. 그래서 세 개 풀고 여기에 손으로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부분에다가 이 안쪽에서 옷핀으로 고정시켜놔 버리세요. 옷핀으로. 아니면 똑딱이 단추 하나 다시던가. 그것 때문에 손으로 잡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리고 셔츠 뒤로 넘기듯이 아주 잘 입으셨고, 거기에 목걸이 예쁜 거 잘 하셨고, 귀걸이 예쁘게 good good. 셔츠 입었으니까 뭐다? 시계를 해야지. 그런데 시계가 본인 체격에 비해 작다. 그래도 시계까지는 잘하셨고, 그리고 체인백 당연하겠지. 왜? 셔츠를 입고 있으니까 체인백을 해야 되는데 체인백을 하려고 했더니 앞섬이 벌어져서 잡아야 돼. 한쪽 손으로는 사진을 찍어야 돼. 그러니까 겨드랑이에 끼고 있는 거예요. 셔츠가 데님보다 얇으니까 넣어서 만세 후에 눌러주면 되는데 지금은 역시 가방을 끼고 있으니까 눌리는 모습. 얘는 오케이, 이해합니다. 얘 때문에 발생한 일들이에요. 모든 건 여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옷핀으로 하나만 꼽아두세요. 그리고 셔츠니까 걷어 올리지 말고 롤업하자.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거기에 스키니진. 그렇지. 본인의 배꼽 있는 데까지. 그렇지. 미디 맞춰서. 그렇지. Y존 맞춰서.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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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주 good인데 키 작으신 분들한텐 이것이 독이에요. 스트랩이 본인의 가로 스트라이프를 만들고 있어요. 그 위에 예쁘게 고이 접어서 가로 스트라이프를 또 만들고 있고요. 키가 크다라는 전제 조건이라면 백육십팔, 백칠십 센티미터다 라는 전제 조건이라면 롤업 좋습니다. 스트랩 킬도 좋죠. 그러나 한국 평균 표준 키 혹은 한국 평균 표준 키보다 살짝 작으신 분들은 요 작은 디테일이 어마어마해요. 왜 우리 일 센티미터라도 커 보이려고 운동화에 깔창 넣고 뒷굽 조금이라도 있는 거 신으려고 하는 이유가 그 일 센티미터라도 커 보이기 위해서잖아요. 요게 그걸 방해하고 있습니다. 작은 디테일들을 빼면 완벽한데? 어디 나가보세요. 예쁘다는 소리 듣나 안 듣나.
과거에서 제 거 다시 복습하고 왔어요. 기본인 것 같지만 전 생전 처음 입어본 착장이고 남편이 보자마자 이렇게 입으라고 하더라고요.
이야. 어, 월요일님 감사합니다.
물결표 변화하면서 컴플렉스도 사라졌어요.
말해 뭐 하겠습니까? 변화하면서 컴플렉스도 사라졌어요. 컴플렉스가 어디 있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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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플렉스가 어디 있어? 케이님, 그런데 스키니 입었을 때 허벅지 뒤쪽 비엔나 소시지처럼 울룩불룩 거리는 거 괜찮나요? 안 괜찮죠. 그것도 주름인데. 그것도 주름으로 봐서 입지 말아야 되는 건가요? 그게 이제 두 가지예요. 뭐 왜냐면 뭐냐면 보통 바지 입을 때 옆에서 이렇게 치켜 올리잖아요. 바지 입을 때. 근데 옆에서만 치켜 올리면 안 돼요. 바지는 원래. 앞에랑 뒤에도 치켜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팬츠 살 때 바닥에 놨을 때 요런 형태가 만들어지는 팬츠를 구입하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요렇게 세모 라인이 생겨있는 팬츠, 여기에 맞춰서 배꼽을 입을 거고, 왜 세모냐면 입었을 때 이 부분이 본인의 갈비뼈 제일 끝에 살만 있는 부분의 위치가 되기 때문이에요. 그 말은 즉슨 뭐다? 이 뒷부분이 그 척추 라인 따라서 움푹 들어간 그곳 있죠? 그곳까지 올라갑니다. 이렇게 돼 있어야 가장 예쁜 아이템. 그리고 옆에만 끌어올려서 입는 게 아니라 앞에도 끌어올려서 본인의 배꼽 있는 데에 맞추고 뒤에도 끌어올려서 그 부분을 팽팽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런다고 해도 그 엉덩이 그 아래쪽에 생기는 주름을 백 퍼센트 잡을 수는 없어요. 왜냐면 스키니라는 아이템은 스판이라고 하는 원, 스판이라고 하는 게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스키니라고 해도 스판기가 적은 스키니가 있어요. 입기에는 불편하고 돌아다니기 불편합니다. 그렇게 된 걸 사야 이 허리에 여기 그리고 없잖아요. 조금 생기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스판기 때문에. 위에까지 뒤에까지 끌어올리셔야 됩니다. 옆에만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그래야 이런 실루엣이 나와요. 그랬을 때 최소화 될 겁니다. 최소화. 네, 허벅지에 살이 많아서 울퉁불퉁한 건 아닙니다. 그러면 레깅스 입었을 때도 울퉁불퉁 해야 돼요. 근데 스판기가 어중간하게 있으니까 잡아주질 못하고 맞춰서 올려 입지 않으니까 당연히 그 부분에 주름이 생깁니다. 무릎에 주름 생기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름을 피려면 올려 입어야 되잖아요. 뒤에 올려 입으면 됩니다. 이분이 과거에 한번 스타일링 조언을 쭉 받다가 막 그 당시 때 와 여신이세요 이런 얘기를 들었던 분이세요. 그렇다가 이제 개인 사정이 있으신지 한 일 년 좀 넘게 안 보이시다가 갑자기 나타나셨을 때 스타일링이 좀 많이 무너졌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왜 이렇게 변하셨어요? 라고도 말씀드렸었던 분인데, 그래도 그 당시 때 한참 조언을 받고 몸으로 익히고 있었으니까 다시 돌아왔을 때는 스타일링이 조금 엉망이었지만 한마디 툭 던지니까 다시 제자리를 찾아갔습니다. 엄청 빨리. 이 착장 입고 나갔는데 안 예쁘다는 소리 들었다 한다면 저 신고하세요. 약장수라고.